구글 TPU가 AI 생태계를 변화시키는 방법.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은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구글의 혁신적인 하드웨어, 바로 TPU, Tensor Processing Unit이 있습니다. 구글 TPU는 AI 생태계를 어떻게 혁신하고 있을까요? 1. AI 가속을 위한 탄생과 진화. 구글 TPU는 인공지능 및 머신러닝 workload를 가속화하기 위해 구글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애플리케이션 전용 집적 회로입니다. 2015년부터 구글 내부에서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2018년부터는 클라우드 인프라를 통해 외부에 제공되며 그 영향력을 넓혔습니다. 현재 TPU는 구글 검색, 포토, 지도, 그리고 최신 AI 모델인 제미니를 포함한 구글의 다양한 AI 기반 애플리케이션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2. AI 모델 학습의 혁명, 속도와 효율성. TPU는 딥러닝의 핵심인 행렬 계산에 최적화된 설계를 통해 GPU보다 특정 AI workload에서 훨씬 빠르고 에너지 효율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과거에는 몇 주가 걸렸던 대규모 딥러닝 모델 학습이 이제는 몇 시간 만에 완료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개발자들이 더 많은 실험을 통해 모델 정확도를 높이고 대규모 언어 모델, 즉 LLM과 같은 복잡한 모델을 더 효율적으로 훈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구글 클라우드 TPU는 훈련, 미세 조정, 추론 등 광범위한 AI workload를 비용 효율적으로 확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3. 실시간 AI 추론의 가속화. TPU는 학습뿐만 아니라 학습된 AI 모델을 실제 서비스에 적용하는 추론 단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는 실시간 음성인식, 이미지 분석, 추천 시스템 등 즉각적인 반응이 필요한 AI 서비스의 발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에이전트 workflow와 같은 범용 컴퓨팅과 머신러닝 가속 간의 긴밀한 조정이 필요한 시나리오에서 TPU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4. AI 개발의 민주화 및 액세스 접근성 확대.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GCP를 통해 제공되는 클라우드 TPU는 고성능 AI 가속기를 모든 규모의 기업과 개발자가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여 AI 개발의 문턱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비싼 on-premise, 즉 사내 구축형 하드웨어에 투자할 필요가 없이 필요에 따라 TPU 자원을 확장하거나 축소할 수 있어 효율적인 AI 프로젝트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PyTorch, JAX, TensorFlow와 같은 주요 AI framework를 지원하여 개발 편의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5. 혁신 촉진 및 AI 생태계의 판도 변화. TPU는 AI 연구 및 개발 주기를 단축시켜 AI 혁신 속도를 가속화합니다. 헬스케어, 금융, 유통 등 다양한 산업에서 추천 시스템, 코드 작성, 미디어 콘텐츠 생성, 단백질 접힘 모델링, 신약 개발과 같은 정교한 AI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가능하게 합니다. 최근 구글은 7세대 TPU인 아이언우드를 공개하며 이전 세대 대비 10배 향상된 최고 성능과 4배 이상 향상된 칩당 성능을 제공하여 exascale 수준의 AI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구글은 메타 및 앤트로픽 같은 외부 파트너들에게도 TPU 공급을 추진하며 엔비디아 중심의 AI 칩 시장에 대안을 제시하고 경쟁 구도를 다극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AI 인프라 시장의 비용 효율성과 전력 효율성을 높이고 궁극적으로 AI 생태계 전반의 혁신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TPU가 모든 AI workload에 최적화된 것은 아니지만 엔비디아의 쿠다 생태계와 광범위한 개발자 도구가 여전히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글은 TPU의 범용성을 강화하고 생태계 장벽을 낮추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구글 TPU는 AI 모델의 학습과 추론 속도를 비약적으로 향상시키고 AI 개발의 접근성을 확대하며 궁극적으로 AI 생태계의 혁신과 경쟁을 심화시켜 미래 AI 기술 발전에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